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팔월 이십오일이고요. 예, 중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류근일 주필이 뉴데일리에서 아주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아직까지도 친일파 타령을 하는 민주당 제정신 아니다 라는 건데요. 사실상 이재명 당이 된 민주당은 망령에 씌어 있다라는 겁니다. 방사선, 생선도 꾸며내는 주술사 주문, 그리고 없는 친일파도 조작하는 친일몰이 국거리라는 건데요. 어떻게 된 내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사회 원로로서 그냥 매서운 일침을 가한 건데요. 참 좋은 얘기 하면은 민주당도 들어야 변화가 될 텐데 그럴 인간들이 아니죠. 자, 이재명 당의 십팔 번은 친일파 타령이다 라는 게 류근일 주필의 입장인데요. 민주당 쪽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매국행위를 과시, 좌시하지 않겠다. 친일파 공직 진출 금지법을 추진하겠다. 친일파라고? 류근일 주필의 그 바, 반문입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일파가 지금도 있냐라고 물으시는데요. 당연히 소멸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친일파는 여전히 있다라는 소리는 무엇이냐? 한미일 협력을 헐뜯는 욕설이라는 겁니다. 자유우방들과 협력하지 말라는 건데요. 이게 말이 되냐라는 게 당연히 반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일부는 왜 그따위 헛소리를 팔고 다닐까요? 대한민국 자유, 보수, 우파와 그 정부들을 악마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자기들의 존재 이유가 선다고 생각하는 거죠. 없는 악귀를 있다고 쳐야 자기들의 거짓 선지자가 먹고 산다는 겁니다. 지금은 비티에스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저 좌파들은 아직도 죽창가를 부릅니다. 뭐 조국이가 그랬었잖아요. 서양 오랑캐와 외적을 적대하는 대외인식은 조선 말기에 생겼습니다. 서양 그리고 일본의 제국주의가 아시아를 집어삼킬 때였습니다. 뭐 우리도 여러 가지 정보로 뭐 청나라던 그리고 또 뭐 일본도 사실 그 나름대로 압박을 받아가지고 개항을 했던 부분들 알고 있을 때입니다. 당연히 그런 반응은 당연했습니다. 우리도 지켜야 되니까.
조선의 성리학자들은 이렇게 상소한 바가 있죠. 서양 도적과 화친할 수 없다는 것은 내 나라 사람의 주장이고 그들과 화친하자는 것은 적국 쪽 사람들의 말입니다. 후자를 따르면 금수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동학 농민전쟁 때도 반일 사상이 당연히 일어났습니다. 이걸 드라마화한 녹두꽃은 남민전 사건의 주동자의 한 사람 김남주 시인의 노래를 배경에 깔았습니다. 바로 죽창가입니다. 이 두매는 나라와 더불어 꽃이 되자 하네. 이 고을은 반란이 되자 하네. 가슴에 꽂히는 죽창이 되자 하네. 김남주 아닌 누구라도 당시 일본군 만행에는 한이 맺혔을 것입니다. 문제는 일본 군국주의가 패망하고 일본이 자유민주 체제로 바뀌고 서양 서방 동맹의 일원이 된 후에도 대한민국이 지금은 산업화도 이뤘고요. 민주화도 이뤘고 심지어 선진화를 이룩했습니다. 일본을 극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하는 내용이 있죠, 여러분들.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천이십삼 년 드디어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올해 일본의 수출을 우리가 앞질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십일 세기에 와서도 이런 옛날 옛적 제국주의론, 한국 식민지론이 여전히 판치는 게 현실입니다. 빨치자, 빨치산 현상이요? 좌파의 눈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조정래의 소설 태백산맥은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나라에서는 농지개혁 한다고 말대포만 펑펑 쏴댔지 공산당 안 올 사람 어디 있는기요. 나라가 공산당 만들고 지주덜이 빨갱이 맹근, 맹근당께요. 이승만 대통령은 육이오 남침, 남침 이 개월 전에 농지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남침 때 전 소작농 등이, 소작농들이 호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오늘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좌익은 윤석열 탄핵 청원서 주문을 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일본의 핵폐수 해양 투기 범죄를 옹호하고 어쩌라고요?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저런 그 후쿠시마 음모론 때문에 일조 육천억 원의 예산을 낭비했다. 그 돈이면 니들이 얘기하는 사회적 약자를 도울 수 있었을 텐데.
같은 태평양 연안국인 미국과 캐나다 왜 가만히 있을까요? 해류의 흐름에 따라 우리보다도 미국이나 캐나다에 먼저 바닷물이 갈 텐데요. 자, 김일성이 이천이십 년 김일성의 교시가 노동신문에 의해서 인용이 되었었습니다. 우리는 일제와 지주놈들에게 받던 착취와 압박을 잊지 말고 계급적 원수들과 끝까지 싸워야 된다. 지금이 일제 식민지 때와 근본적으로 다를 바 없다고 해둬야만 살 수 있다고 여기는 게 그들입니다. 하지만 식민지 조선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좌파들은 여전히 식민지 조선의 망령에 씌어야 삽니다. 자, 미쳤다라는 게 류근일 주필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제, 반봉건을 외치는 저자들, 엔엘 세력들, 그죠? 외세 침략에 의해서 지금 대한민국에는 정통성이 없고 정통성은 북에 있다라고 굳게 믿는 사람들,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선의로 생각하고 이상적인 사회인데 지금 현실에서 힘드니까 삼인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다 한통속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어요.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국제사회와 교류를 열심히 하고 소통을 하고 무역을, 무역을 잘 하는 나라들이 잘 삽니다. 그리고 창의로운 아이디어로 새로운 산업을 발굴해내고 그리고 컨텐츠를 생산하는 나라 잘 삽니다. 반면에 과거에 얽매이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얽매이는 나라들 여전히 후진국가로 남아있습니다. 북한은 지금 세계 최빈국으로 남아있습니다. 좌파들은요, 못 살아도 좋으니 반일하겠다고 합니다. 과연 제정신입니까? 실체하지 않는 적을 만들어가지고 국제사회에서 왕따 되고 못 살게 되면은 그만큼 사회에 불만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좌파가 득세하게 되겠죠. 부자를 끌어내리고 예, 미국과 일본에 반대하고 그러면서 자신들의 예, 정권을 계속 유지하려 하고 있고 예, 끌고 가려 하고 있고 북한 눈치 보고 북한과의 격차를 줄여서 북한에다가 나라를 갖다 바치려는 자들, 우리는 박살내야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류근일 주필의 일침 가슴속에 꼭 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